둘, 셋.
네, 꾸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지유입니다.
드림캐쳐의 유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전문가죠, 저희가 또.
네. 오늘 저희 드림캐쳐 스페셜 미니 앨범 Raid of Dream을 소개하려고 해요.
그렇습니다.
이번 앨범은 킹스레이드와 드림캐쳐가 콜라보한 앨범이죠. 네. 오, 앨범이 굉장히 네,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고급져요. 그럼 어떤 거부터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한정판부터 먼저 소개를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오,
너무 예쁘다.
한정판이라서 그런지 비닐도 잘 뜯기네요. <laughs>
약간 그 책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좀?
네.
예쁘다.
빨간 배경에 굉장히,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저희 수록곡이 적혀 있고요.
따단.
오, 이번 앨범은 저희 드림캐쳐 기존 앨범과 다르게 이렇게 자석이 붙어져 있네요.
이게 너무 좋아요, 저는.
그러게요.
열기가 너무 쉽잖아요. 와우.
편리함. 좋네요.
시대가 좋아졌어.
오, 또 이렇게 열면은 우리 드림캐쳐와 킹스레이드를 알리는 이 신비스러운.
와우.
네.
눈이야? 오케이. 아, 깜짝이야. 나 뭐 하나 싶었어. 다시.
자, 와, CD도 정말 예뻐요.
와우. 골드. 고급지네요.
역시.
오케이. 이거 이렇게 하고.
네. 오, 구성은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또 못 보던 게 있네요.
와우.
이건 좀 이따 보도록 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뭐가 먼저죠? 되게 구성품이 너무 많아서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그러면 첫 번째 드림캐쳐부터 볼까요?
그럴까요?
여기 드림캐쳐라고 적혀져 있네요. 보시면, 역시 우리 멤버들의 예쁜 얼굴이 가득 담긴,
네. 오. 오, 와. 살짝, 살짝. 오, 와.
오, 네, 이런 사진집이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중간에 이번에는 좀 굉장히 이 포토카드가 신기하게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거울도 들어있고요.
오, 내가 있네.
거울. 그리고 킹스레이드 쿠폰도 있네요.
네.
아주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네요. 가연이 하나 갖다 줘야 되나?
네, 이거 하나 챙깁시다.
그리고 이번에 또 투명 포토카드가 있어요. 저 이런 거 너무 신기해요.
우와, 예쁘다.
그쵸?
네.
나네?
오.
이건 보여드려도 되겠죠?
네, 이거 보여주지 맙시다.
그래요.
이거는, 네.
포토카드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네.
네, 한번 직접.
뽑으시는 재미를 위해 저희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여기까지 합시다.
네. 그리고 킹스레이드 사진집이 있는 것 같아요.
오, 한번 볼까요? 저 이거 처음 봐요.
오, 그래요?
한정판 처음 봐가지고.
바로 오!
아,
킹스레이드의 이런 신비함이 잘 녹여낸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너무 근데 이 일러스트가 너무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 캐릭터도 너무 예쁘고.
맞아.
오, 멋있는데?
오, 진짜.
이 지금 운동을 좀 많이 했나 본데?
네. 아, 이렇게 킹스레이드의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그러네요.
오, 재밌겠다. 네, 이렇게 두 가지 각자 색깔이 다른 사진집이.
네, 이렇게 있죠?
네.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궁금한 거 이거!
이게 뭘까요?
이게 제가 듣기로는 팝업이라는 거예요.
팝업 카드?
네, 팝업 카드. 팝업! 팝업! 이렇게 팝업!
아. 아.
오.
신기하다.
우와, 뭐야?
이렇게 하는 건가?
이게 뭐야? 아, 우와. 저희의 마치 저희가 직접 찍었던 그 뮤직비디오 세트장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이건 뭐죠? 이 투명색은? 아, 여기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아, 더 있어? 와우! 이거 장식품.
아, 너무 예쁘다. 책상에 이렇게 딱 놓으면은 집중이 잘 될 것 같은데?
놓으면 좀 무섭긴 하겠다.
이 언니들이 노래 보고 있으니까. 그렇네요.
괜찮네요.
특별히 이 한정판 앨범은 그 수량이 다 한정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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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정되어 있죠. 네.
근데 지금 구하려고 하면은 아마 못 구할 것 같아요.
네, 아직 근데 조금 기회가 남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빨리 겟하세요.
맞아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네.
네.
좋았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네, 그럼 스페셜 앨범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